오늘도 자서하러 출동합니다. 신발부터 단단히 신고 나갑니다. 엘리베이터 안에서 계약 시뮬레이션도 해봅니다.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. 오늘은 어떤 성향의 차주분과 마주하게 될지 기대됩니다. 동네 구파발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가려갑니다. 양재역에 도착했네요. 이 많은 출구 중에 매번 느끼지만 양재는 던전입니다. 계단을 올라 버스 타러 갑니다. 이쯤 되면 대부업은 운동입니다. 채무자분이 계시는 경기도 안성에 내려왔습니다. 직장 근처 파리바게뜨에서 뵙기로 했습니다. 이미 계약서 작성 중이시네요. 오늘도 자서 완료입니다.